안녕하십니까. 늘푸른 비뇨기과 최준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전립선 결찰술을 받고 증상 호전이 크게 되지 않거나 다시 재발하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원장님께서 올리신 영상을 봤는데요. 전립선이 재발하셔서 다시 수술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분 같은 경우는 전립선 크기가 80g입니다. 아주 크죠? 이렇게 큰 전립선은 결찰술의 적응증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쪽 병원에서 너무 무리하게 결찰술을 시행했고 1년 만에 재발하셔서 저희 병원에 오셔서 레볼릭스 레이저 수술을 다시 받으셨습니다. 전립선 결찰술, 많은 장점이 있고 결찰술의 특징을 잘 이용해서 하면 시술 효과는 아주 좋지만 미숙하게 시술하거나 너무 큰 전립선에 적용하면 시술 효과는 감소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립선 결찰술이 효과가 없거나 재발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립선 결찰술은 전립선을 절제하지 않고 결찰사를 이용해 기계적으로 요도를 넓혀 증상을 호전시키는 방법을 말합니다. 결찰사를 이용하기 때문에 출혈 위험이 없고 소변줄도 당일 제거하고 부작용이 적고 회복이 빠르며 사정 기능이 보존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신의료기술로 지정되어 있고 요즘 많이 유행하는 시술입니다. 이 시술은 전립선의 특정 지점에 결찰사를 걸어 요도를 넓히는 간단한 시술이지만 정확한 포인트에 결찰사를 잘 걸어야 요도가 넓게 벌어지고 즉각적인 정상 호전이 있습니다. 전립선의 어느 부위에 결찰사를 심고 어느 정도 압력을 줘서 벌리느냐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힘을 적게 받는 부위에 결찰사를 심으면 요도가 넓어지지 않고 힘을 너무 많이 줘서 전립선을 당기면 전립선이 쪼여져서 하복부 불쾌감이나 급박뇨가 오래 지속되고 너무 느슨하게 당기면 요도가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엽 비대가 없고 전립선의 크기가 60g 미만으로 작은 전립선에 적용해야 효과가 좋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큰 전립선에 시술을 하거나 중엽 비대를 인지하지 못하고 시술하면 시술을 해도 효과가 없고 또 금방 재발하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전립선 크기가 큰 경우입니다. 전립선 결찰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전립선 조직이 고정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인가입니다. 전립선 크기가 큰 경우는 전립선이 요도를 압박하는 압력이 크기 때문에 당겨놓은 상태를 유지하기가 어렵고, 전립선이 요도를 압박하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국소적으로 요도를 넓히는 결찰술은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찰술은 전립선 부피를 줄여주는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전립선이 더 커지게 되면 요도를 압박하는 힘이 점점 더 커져서 결찰술의 효과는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찰술은 전립선 크기가 60g 미만인 경우에 시행되어야 하고 60g 이상으로 큰 경우에는 전립선 절제술을 통해서 전립선의 부피를 줄여주는 시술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전립선 크기가 작으면 전립선 결찰술 시술에는 유리한 건가요?
전립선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전립선이 요도를 조이는 압력이 작기 때문에 결찰술로 쉽게 요도를 넓힐 수 있어서 결찰술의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만 전립선 크기가 작더라도 중엽의 비대가 있는 경우에는 전립선 결찰술과 중엽의 부분 절제술을 같이 시행해야 효과가 좋아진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 중에서 중엽의 비대가 심한 경우입니다. 중엽 비대란 전립선의 일부가 방광 쪽으로 자라면서 방광 입구, 즉 요도가 시작되는 부위를 막는 형태를 말합니다. 이러한 중엽 비대는 전립선 크기가 큰 경우에 흔히 동반되지만 전립선 크기가 크지 않는 경우에도 의외로 자주 관찰됩니다. 이처럼 중엽 비대가 심한 경우에는 전립선 결찰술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는데, 이유는 전립선 결찰술은 전립선을 좌우로 벌려서 요도를 넓히는 시술이기 때문입니다. 중엽 비대에서는 요도 뒤쪽의 전립선 조직이 산처럼 자라 방광 입구를 덮고 막는 형태를 보이게 되는데, 좌우로 벌리는 방식의 결찰술로는 이런 폐쇄를 구조적으로 충분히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중엽을 직접 제거하는 시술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전립선 결찰술과 중엽을 제거하는 시술을 병행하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레볼릭스 레이저로 중엽과 전립선 조직을 제거하는 시술을 해야 시술의 효과를 최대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광 기능이 저하된 경우에도 결찰술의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결찰술은 막혀있는 요도를 넓혀주는 시술이지만 소변을 밀어내는 엔진 역할을 하는 방광의 수축력이 떨어져 있으면 요도가 넓어져 있더라도 소변은 시원하게 배출되기 어렵습니다. 사실 이러한 경우에는 전립선 결찰술뿐 아니라 다른 어떤 전립선 시술에도 시술의 효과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립선 시술 후 효과를 평가하는 지표로는 최고 요속, 배뇨 패턴, 잔유량 등이 있는데, 방광 기능이 저하된 환자에서는 이러한 지표들이 기대만큼 개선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전립선 시술의 효과는 방광 기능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으므로 시술 전 방광 기능과 전립선 비대증 정도를 정확히 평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방광 수축력 저하나 방광 저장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는 전립선 폐쇄를 해소하더라도 증상 개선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을 환자에게 충분히 설명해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모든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시술을 통해 정상 호전을 기대할 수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에 시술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약물 치료만으로 정상 조절이 가능하다면 수술보다 약물 치료를 선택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약물 치료로 충분한 효과를 보지 못하거나 약물 부작용으로 복용을 지속하기 힘들 때는 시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시술에는 결찰술 같은 간편한 치료법도 있고 레볼릭스 레이저 시술과 같이 전립선 조직을 잘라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간혹 전립선 결찰술만을 염두에 두고 내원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중요한 것은 특정 치료 방법을 미리 정해두기보다는 전립선의 크기, 상태, 증상의 정도, 질환의 진행 속도를 종합적으로 판단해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료 방법에 대해서는 열어두고 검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가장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길 권해드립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나 배뇨장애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희 늘푸른 비뇨기과로 내원하셔서 삶의 질이 실제로 개선될 수 있도록 맞춤 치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푸른 비뇨기과의 늘푸른 비뇨백과 최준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